구구다.
꾸꾸짜.
게,
택시.
깨지, 깨지,
따지.
깨지, 이요, 이요,
우유. 우유. 우유 지우 새 컵 좋아? 새 컵? 지우 엄마가 새 우유 컵 샀어.
깍,
응, 컵. 새 우유 컵.
까까,
응, 까까. 까까 좋아?
어아,
우와. <laughs> 까까 좋아? 애짜야. 애짜야. 오, 오, 움직여. 까까 좋아? 까까. 까까 우유랑 먹어.
매지, 매,
메이지? 이건 사실 까까 아니고 시리얼이야. 그러니까 시리얼 먹었지. 우유에 말아서 먹었지. 우유랑 같이 먹어.
아이고,
아이, 맛있다.
나와,
까까, 우유, 우유. 아, 고맙습니다.
나와야, 이거라,
우유도 먹어? 고맙습니다.
이거,
우유 맛있다.
맞을
어, 마실 거야.
맞을 거야,
메이지 거야?
뚜뚜,
또. 볼 거야? 메이지? 그만 봐. 이거 컵, 지우야. 새거 컵. 이거 지후 거야. 지후 거야. 아, 또 메이지. 또 메이지 가지러 간다. 메이지 또 메이지 가지러 가는구나. 메이지 그만 보자. 메이지 그만 볼 순 없어? 메이지 계속 볼 거구나. 그렇게 좋아, 메이지? 지우가 사랑하는 메이지입니다. 지우는 메이지를 사랑합니다. 사랑해요. 메이지 사랑해요. 엄마 할게. 너가 만지면 고장나. 또따 또따비. 우유 맛있다. 우유 맛있다. 아이고야, 또 튀겼다.
아저씨,
아, 아저씨야? 엄마가 왜 아저씨야?
지, 아, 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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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게 뭐,
아, 엄마가 아저씨야? 싫어? 왜 싫어? 뭐가 싫어?
안녕,
안녕.
누가,
이거? 엄마 거.
매지.
메이지를 또 봐야겠다고?
매지.
아, 그 메이지를 또 봐야겠어?
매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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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매지.
메이지 중독! 메이지 금단현상입니다. 메이지 금단현상이에요. 메이지 금단현상 찍지 마세요. 찍지 마. 여기서 이러시면 안 됩니다.
맘.
찍지 마세요. 찍지 마. <laughs> 메이지 금단현상입니다. 아, 이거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지우야.
업.
지우가 손으로 가렸잖아.
나나.
응, 그치. 메이지 금단현상입니다. 금단현상.